안녕하세요. 편집자 K입니다. 오늘은 음, 출판계의 소식 하나를 같이 전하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K소설 열풍이 불고 있다는 것인데요. 음, 제가 출판계에 처음 들어왔던 십여 년 전만 해도, 물론 그때도 판권 수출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그 수가 지금에 비해 훨씬 적었고, 그리고 제가 해외에 나갈 일이 있어서 서점에 들러보면은 한국 문학 코너가 굉장히 왜소했어요. 그때에 비하면 지금 K소설 열풍은 정말 좀 놀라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음, 많은 작품들이 주목받고, 어, 수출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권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한 권은 영미권에서 굉장히 큰 사랑을 받고 있고, 또 한 권은 아시아권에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읽어보신 책일 거예요. 먼저 영미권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언수 작가님의 설계자들 얘기를 해볼게요. 음, 설계자들은 사실 한국에 출간된 건 이천십 년이라서 거의 지금 십 년이 다 돼가는 소설인데요. 음, 영국이나 뭐 프랑스, 독일을 비롯해서 지금 이십 개국 이상의 판권이 수출된 상태입니다. 굉장한 일이죠. 이미 출간된 곳도 많고 앞으로 나올 곳도 많은데요. 특히 주목을 받은 건 올 일월 말에 출간된 미국판입니다. 음, 미국판이 출간되고 나서 뉴욕타임스에서 이천십구 최고의 겨울 스릴러로 선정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굴지의 매체들에서 뭐 올겨울에 꼭 읽어야 할 책, 아니면 일월의 책 등등으로 선정을 했어요. 어, 미국 판권이 팔린 거는 작년 초였는데 그때 당시에 영국 일간지인 가디언에서 이걸 굉장히 크게 다뤘어요. 그, 뭐 내용이 한국이 국제문학시장에서 놀라운 문학 포스로 부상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음, 미국의 굴지의 출판사인 더블데이에서 설계자들의 판권을 샀는데 당시 계약금이 정확한 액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억 단위였다는 것만 알려졌어요. 그러면서 그 가디언지에서 미국 굴지의 출판사가 한국의 문학을 억대의 계약료를 주고 사들였다. 그리고 이 설계자들이 스릴러 장르로 그쪽에서 이제 특히 분류가 되면서, 음, 새로운 스칸디나비아 누아르, 한국 작가들이 스릴러 장르를 재발명하고 있다라는 기사 타이틀을 뽑을 정도였는데요. 스릴러 전통이 거의 없는 한국 문학이 스릴러의 본고장인 영미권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그쪽 입장에서도 굉장히 놀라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영미권은 외국 문학이 진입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호재들이 겹쳐서 보도가 된 거죠. 일월 말 미국판이 출간되면서 한국에서도 설계자들 개정판이 새로 나왔습니다. 아마 이 표지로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원래 나왔던 책 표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최근에 나온 개정판입니다. 어, 띠지 카피가 굉장합니다. <laughs> 킬빌이 무라카미 하루키를 만났다. 영미권 작가인 디비 존이라는 소설가가 설계자들을 읽고 이렇게 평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이공일육 프랑스 추리문학 대상 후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마 이게 영미권에 진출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 이 소설이 이천십육 년에 프랑스 추리문학 대상의 후보로 올랐거든요. 최종 후보였었어요. 어, 그래서 당연히 주목을 받았겠죠. 수상까지 이어지진 않았지만 당시에도, 어, 국내 언론에서도 다뤘었고 이슈가 됐던 게 사실입니다. 내용이 뭐 완전히 바뀐 거는 아니고 전반적으로 좀 작가님이 손질을 더 하시고 결말 부분에 좀 디테일들이 더 풍성해지면서 어, 기존 판본을 읽은 분들도 다시 읽으면은 아마 새로운 감동을 느끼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저는 기존 판본도 굉장히 재밌게 읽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판본을 읽으면서 결말 부분이 특히 더 좋아졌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 나온 설계자들의 뒤표지에는 권여선 작가님과 박민규 작가님의 추천사가 들어있었어요. 새로 나온 판본에는 이것은 거의 해외 문학에 <laughs> 가까운 정도의, 어, 추천사들이 적혀 있습니다. 어, 해외 여러 소설가들과 매체들이 이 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를 알 수 있는 문구들이 많이 있고요. 이런 부분도 있네요. 소설가인 루이자 루나가 한 말인데, 쿠엔틴 타란티노와 까뮈가 현대의 서울에서 만난다고 상상해보라. 그것이 설계자들이다. 이 소설은 예상치 못한 유머와 정교한 액션으로 가득하다. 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책입니다. 어, 내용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음, 누아르 소설이라고 일단 볼 수 있고요. 우리가 킬러들이 나오는 누아르 소설은 많이 보잖아요. 영화도 그렇고. 근데 그 킬러들이 암살을 계획하는 사람들이 배후에 있다. 그 배후에 배후에 배후에는 누가 있는가. 그것을 쫓아가 보는 소설이에요. 어, 킬러인 레생이라는 인물이 주인공이고, 그 레생이 어려서부터 자기는 이제 킬러로 길러져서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는데 어떤 사건을 겪으면서 내가 하는 이 일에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는지, 그리고 또 그 배후에는 누가 있는지 그것을 추적해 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김언수 작가님은 이 설계자들 뿐만 아니라 다른 장편인 뜨거운 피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늘 좀 그런 거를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어떤 권력과 뭐 암투, 모략의 그 소용돌이 속에서도 주인공으로 표상되는 한 인물은 자신의 삶을 꾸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격랑 속에서도 삶을 어떻게든 꾸려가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던지는 그런 인물들을 잘 그리시는 작가님인데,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필연적인 씁쓸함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그것이 결국은 우리 인생과 닮아 있기 때문에 작품들에서 페이소스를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백만 부가 넘게 팔린 초대형 베스트셀러죠. 조남주 작가님의 팔십이 년생 김지영입니다. 음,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대만이나 일본 같은 아시아권에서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 소설인데요. 대만에서 출간되었을 때, 어, 전자책 부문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오르기도 했었고, 특히 일본에서는 출간된 지 두 달 만에 육만 부가 넘게 팔렸다고 합니다. 엄청난 숫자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본 역시 한국 소설의 입지가 그렇게 넓지는 않거든요. 음, 이 책을 출간한 일본의 지쿠마 쇼보도 굉장히 큰 굴지의 출판사고요. 거기서도 분석하기를 음, 그 한국 여성이 겪고 있는 문제들이 일본 여성에게도 완전히 무관한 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케이팝 열풍이 워낙 강한데 뭐 레드벨벳의 아이린이나 아니면 소녀시대 수영 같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서 뭐 감상을 남겼다거나 이 책을 읽었다는 것 자체가 화제가 됐다는 점 등등이 주요한 원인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만판도 그런 점이 좀 주요했던 것 같은데 대만판의 책 카피가 좀 인상적이어서 적어왔습니다. 육십만 명을 강타한 화제의 소설, 한국 대통령 문재인, 국민 엠씨 유재석, 비티에스 리더, 소녀시대 수영, 레드벨벳 아이린 등이 모두 읽었다. 여러분은 모든 것을 당연시 여길 수 있지만 나는 더 이상 인내하며 참지만은 않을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나는 나를 위해 말할 수 있어야만 한다. 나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태어난 김지영이다. 대만판 카피는 이렇습니다. 음, 이 김지영이 처한 환경이 비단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데에 독자분들이 많은 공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천구백팔십이 년에 태어난 김지영이라는 여성 주인공이 등장하고요. 어, 이 김지영 씨의 시점으로 진행되는 일 인칭 소설은 아닙니다. 누군가가 이 김지영 씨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서술하는 방식으로 내용이 꾸려져 있어요. 이 누군가가 누구인지는 마-, 맨 마지막 부분에 밝혀지고요. 어, 조남주 작가님은 십 년 가까이 뭐 불만제로나 피디수첩 같은 탐사 보도형 프로그램의 방송작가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의 직업적인 이력이 더해져서 약간 탐사 보도적인 느낌의 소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이런 점에서 사람들이 이 책을 그냥 우리가 소설을 읽는다라고 생각하고 이것이 픽션이다라고 이미 받아들일 마음을 하고 읽는 다른 소설들과 다르게, 아, 이 책은 훨씬 더 현실 고발적이다 라고, 어, 훨씬 더 다큐 같다라고 받아들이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책을 읽은 대만 여성과 일본인 여성 그리고 한국 여성이 함께 이야기를 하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아마 한겨레 티비에서 올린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한국인 기-, 여성 기자분이 어, 그 번역본에서 맘충을 어떻게 표현했는지가 궁금하다라고 물었더니 맘충을 그 나라 언어로 그대로 옮긴 다음에 둘 다 주석을 달아놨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책의 뒷표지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나보고 맘충이래 이렇게 메인 카피가 되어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상징적인 표현인 거고, 그것을 이제 번역할 때 번역가들이 잘 고려해서, 어, 주석을 달아가지고 옮긴 거죠. 근데 굉장히 충격적인 느낌을 줄 것 같아요. 엄마 플러스 벌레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한국의 어떤 신조어를 만드는 방식에 무슨 충을 붙이는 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주는 놀라움이, 그런 것들이 주는 어떤 말의 강도가 우리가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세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 두 작품들을 읽으면서 느꼈던 아주 큰 장점은 가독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였어요. 모든 소설이 전부 가독성이 좋아야 하는 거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가독성이 좋은 작품들의 경우에는 일단 사놓고 안 읽은 사람보다는 다 완독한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거. 완독이 왜 중요하냐면은, 어, 일단 내가 다 완독한 책에 대해서는 말하기가 훨씬 쉬워요. 누군가한테 추천을 해주기도 쉽고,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내 소감을 올리는 일도 많겠죠. 그리고 저는 이게 사람 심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내가 완독을 한 작품에는 좀 더 호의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별을 뭐 세 개 줄 거를 네 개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람 심리가 아무래도 내가 시간을 들이고 막 약간 빨려들듯이 읽은 작품들에 대해서는 훨씬 호의적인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거든요. 그것이 여러 독자들에게 회자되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줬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완독에 대한 거는 그냥 저만의 생각은 아닌 게, 어, 여러분 혹시 호킹 지수라는 걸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우리가 아는 그 스티븐 호킹에서 따온 호킹이고요. 이게 뭐냐면은 아마존의 킨들 있잖아요. 그 전자책 리더기죠. 전자책 리더기인 킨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책을 얼마나 완독했는지 그것을 수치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이게 되게 얄궂은 게, 어, 스티븐 호킹이 쓴 시간의 역사라는, 어, 엄청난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전 세계적으로 천만 부가 넘게 팔렸대요. 그런데 이 책을 완독한 사람은 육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슬픈 소식. 네. <laughs> 거기서 나온 호킹 지수인데요. 어, 스티븐 호킹보다도 완독률이 더 낮은 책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토마 피케티의 이십일 세기 자본인데 이십일 세기 자본은 완독률이 이 퍼센트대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스티븐 호킹이나 토마 피케티의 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주 낮은 완독률 지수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이 팔린 책들이죠. 어, 이 경우에는 워낙 그 저자와 작품이 국제적인 이슈를 탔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모든 책들이 다 그럴 순 없잖아요. 작가가 낯설거나 작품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는 경우에는 완독률 지수를 살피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마존에서 만든 오프라인 서점에서는 이 호킹 지수를 확인하고 책을 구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음, 다시 팔십이 년생 김지영과 설계자들로 돌아오자면은 어, 그렇게 가독성이 좋은 작품이었기 때문에 이 작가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었거나 그리고 이 작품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듣지 못했어도 일단 읽기 시작하면은 멈추지 않고 끝까지 읽은 분들이 많았고, 그렇게 읽은 분들이 주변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하면서 다른 소설들에 비해서 훨씬 그 확산되는 힘이 컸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가독성 좋은 소설 찾고 계시다면은 이 두 작품 어떨지 한번 후보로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설계자들을 비롯해서 정유정 작가님의 칠 년의 밤 같은 작품도 지금 영미권에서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는 스릴러고요. 그리고 아시아권에서는 이제 팔십이 년생 김지영과 더불어서 뭐 쇼코의 미소나 바깥은 여름 같은 한국 여성 작가들의 작품들이 계속 소개가 됐거나 소개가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한번 붐업 됐을 때 다양한 작가님들의 다양한 작품들이 계속 번역 수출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후에 이와 관련된 또 다른 뉴스가 있으면은 다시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